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아, 여기는 어, 달구네 농장 주차장인데요. 어, 이렇게 보니까 어, 이래 지금 그 이 년생인데요. 어, 이렇게 호두 이 꽃이 벌써 예, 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이 호두 모양으로 생겨 가지고 어, 꽃이 피어 있는데요. 어, 이거는 어, 과감하니 이게 에, 에, 이 따주셔야 됩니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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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주시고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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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손으로 이렇게 꼭꼭 해서 예, 이 호두 어, 그리고 이 밑에 이 가지도 전부 이, 이, 이 훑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아, 보시면은 예, 이 잔, 어, 어, 잔 가지 이 순을 다 따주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은요, 뭐 이렇게 그 예, 호두나무 성장하는데 에, 상당히 그 지장이 있습니다. 얘들이 영양분을 다 빨아 아, 먹기 때문에요. 어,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이런 이, 이, 예, 다 이, 이걸 따주, 따줬지 않습니까? 이 곁가지를 이 주 가지만 남겨놓고요. 어, 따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래야 얘들이 에, 잘 에, 에, 성장하거든요. 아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먼저 다 순을 따줬는데요. 어, 이렇게 지금 깨끗이 에, 이렇게 에, 에, 이 순을 따줬습니다. 그리고 꽃이 피면은 예, 바로바로 어, 예, 꽃을 예, 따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래서 이 영양분이 꽃 쪽으로 어, 가지 않도록 어, 이렇게 한 삼 년까지는 아, 다 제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여러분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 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